안녕하세요, 믹스트링크팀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버전으로 프라펌 가첼로 모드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제가 가첼로도 노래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바로 가봅시다. 아, 가첼로 노래 상상만 해도, 아니 상상이라니, 그냥 좋아요. 목소리 자체가 좋기 때문에 아, 너무나 좋아요. 아이고, 다 넘겨버려. 원고. 이것도 튕길 것 같아서 영상 끈, 잠깐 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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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다? 안 끊었다 해놨다. 끊겠다, 안 끊겠다. 따리도라데꾸, 따리도라데꾸. 아, 너무 쉽다. 아, 그럼 속도 왜 이렇게 느리죠? 음, 됐다. 따라도라도도도도도. 따리도라데꾸, 따리도라도도도도. 다, 다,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라도다다다도라. 아, 노래 너무 좋아요. 아저씨 담배 금연하시라고요. <laughs> 금연 안 하실 거면은 여기 저랑 레페트레로요. 아, 뭐라는 거야. 따라다라다다. 아저씨 담배 피지 말로 내가 말했어요. 담배 피지 말라고 말했잖아. 담배 피지 말라 말라고. 피면 골로 간다고요. 피지 말라니까요. 피지 말라고 이 자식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오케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방금 살짝, 방금 살짝 위험했어, 솔직히. 어, 솔직히 위험했어요. 아, 영상 그 끊길 뻔했어요. 아유, 영상 처음부터 다시 찍을 뻔했다고요. 빠바대로. 아, 노래도 너무 좋고요. 따따따따 콜로 칼락. 담배 피지 말라고. 아저 아저 아저씨 담배 피면 골로 간다고 몇 번이나 제가 말했어요. <laughs> 아저씨 담배를 피면은 천국에 가실 수 있다고요. 아저씨 담배 피지 말아요. 아저씨 제 말 안 들리시? 담배 그만 피라고 했잖아요. 네, 오케이. 따라따라다 따라디다 따라도 따라다라도 따라디다 따라도 따라다라다 따라도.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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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저씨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담배 좀 그만 피세요. 좋았어. 와, 렉 걸렸는데 드디어 됐네. 어, 드디어 됐어. 따리 따리 따따리 따따. 절대로 이거 지면 안 돼요. <laughs> 절대로 지면 안 돼요. 아, 이렇게 문자가 많이 오는 거예요. 아, 나. 따리 따라리 따따따따 따리 따라리 따따따. 아, 저 렉 걸려. 아, 잠깐만요. <laughs> 렉은 반칙이죠. 아. 아저씨, 제가 담배 피지 말라고 했을 텐데, 말을 했을 텐데. 담배 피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미안해요. 따, 따, 따라. 아저씨, 어떻게, 아저씨가 이제 총 죽었어요. 아저씨. 따따라따라따라. 아, 너무 느려요. 아, 속도 너무 느려, 이거 진짜. 너무, 속도가 너무. 음.
따라 따라 따라. 어우, 좀 따대로 따대로 다다따뚜리 따뚜리 따뚜루도다 따 따따따라 따리 또리 따따따따 따리 또리 따따따따 도따따 도라리 다다다다. 아저씨 이제 하늘나라로 가 가시는 군 이번 노래가 마지막 노래. 네, 네. 음, 다음 가사 대세가 기, 아, 뭐라는 거야. 야. 다음 대사가 기억이 <laughs> 다, 다. 안돼, 사라졌어. 그래가지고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재밌었습니다. 가첼로 재밌었어요. 그럼 끝.